삼백 미터 앞.
오, 택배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잘 지내셨죠?
네, 아, 그럼요.
아,
아, 오랜만에 뵙네요.
그러니까요. 이게 얼마 만이지? 한 십일월에 제가 했으니까 한 오 개월? 오 개월 정도 됐네요.
그런가요? 봉사활동 저희가 아, 그쵸.
네, 봉사활동이 한 십일월쯤에 해줬으니까, 예.
아,
시간 금방 가죠. 벌써 오 개월이야.
그니까요.
여기 다 반품이에요?
네.
와.
이게 이게 다 홈쇼핑이라서 상품이 이렇게 나와요.
아, 그럼 반품만 한 차네?
아, 맞아요.
이거 배우신 거예요? 하다 보니까 하는 거예요?
어, 네, 하다 보니까 원래는 이게 업체 하기 전에 청소기 큰 제품들 많이 나갔거든요.
음, 에, 에, 에.
거기서 이제 배웠어요.
아, 배워가지고, 음, 아.
알려주셨어요. 제가 알려달라 그래가지고.
<laughs> 반품하는 것도 일이다.
<laughs> 맞아요.
이건 돈도 얼마 안 되잖아요, 반품은.
네, 반품은 좀 게다가 홈쇼핑이라서 스스로가 더 그렇죠.
음, 이 차는 중고로 사신 거예요?
네?
중고로 산 거예요, 이 차는?
아, 네.
어, 얼마 정도 들었어요? 언제 산 거예요?
작년에 샀어요.
작년에?
작년에. 네. 네, 중고차 구매하실 분들 있어가지고 살 때 기회가 돼가지고 어, 저도 살래요 해서 네.
음, 어,
운 좋게 싸, 저렴하게 산 것 같아요.
얼마에 샀어요?
육백구십만 원이요.
육백구십?
네.
그리고 나서 이제 뭐지? 반도체.
터지고?
예, 그래서 차 안 나오고.
어, 가격 확 올라갔겠네.
예, 그쵸.
잘 샀네요.
운이 좋았어요.
그러면은 그 전까지는 픽업은 그냥 한 대로 했어요?
예, 일 톤 한 대랑 이제 사무실에서 이 점 오 톤 지원해주는 거랑 해가지고
지금 이거 지금 한 사백 개 실으면 꽉 차겠는데?
많이 실려요, 이거.
아, 그래요? 몇 개나 실려요?
칠백 개, 칠백 개 정도 들어가요.
와, 이 차에 칠백 개나 실려요?
예.
오, 테트리스를 잘해서 그런가?
<laughs> 아니요, 그게 아니고, 근데 차가 일반 그 하이탑 차보다 조금 크게 나온 것 같아요.
좀 커요? 어. 월요일에 원래 이렇게 빨리 준비되는 거예요, 여기는?
어, 여기는 아침에 송장 갖다 주거든요.
네.
송장 갖다 드리면 보통 점심시간 전에는 물건이 다 나와요.
어,
포장이 엄청 빨라요.
삼천 개도?
삼천 개는 저번에 한 두 시쯤? 그때쯤 다 나온.
두 시쯤? 와. 어, 월요일에 낮에 제가 일부러 시간 좀 여유 있을 때 만나자고 했는데 픽업을 바로 도네요, 그래도.
네. 저희는 집화를 하고 나면은 레일이 바로 안 돌아요. 내릴 수가 없어가지고 시간이 정해져 있어서.
음. 음.
근데 그 사이에 이제 저 말고도 다른 분들도 집화를 하잖아요.
네.
그, 어, 그래서 이게 경쟁이 있어가지고 긴장했나 봐요.
이거, 이거, 이거. <laughs> 원래 안 이러시죠?
<laughs> 아, 그럼요.
<laughs> 아, 여기는 되게 층고도 높고 여기는 약간 공장 같은 곳인가?
항상 다니는 곳인데. 어, 여기 맞아요. 여기 다 회사예요.
어.
십몇 층까지 있는 것 같아요.
오, 여기 좋다.
저는 여기를 이제 팔 층하고 구 층을 갈 거예요.
어, 여기는 직접 영업하신대요?
저희 영업소는 영업을 직접 안 해요.
네.
그냥 소장님이.
아, 소장님이 해주시면 이제 여기 가라 이러면 그냥 가는 거예요?
네, 네, 맞아요.
음.
그러면 약간 소장님이 편애하시는 그런 기사도 있는 거 아니에요? 좀 편애 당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 제가 보기에.
아, 그래도 많이 이뻐해 주셔요.
아, 그래요? 어.
그 제가 한번 사고를 친 적도 있어서, 네, 금전적으로 그거는 이따 말씀을 드릴까요?
예.
네. 알겠죠.
아이고, 아이고, 완전 다 떨어졌네. 원래 이런 식으로 안 하는 대화도 되죠? 아. 그러니까 이게 어, 아니야, 그래서 터미널은 얼마나 걸려요?
여기서 한 삼 분?
삼 분이요?
네. 이 분?
뭐 바로 옆에 있는 거예요?
네, 바로 길 건너면 터미널이에요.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laughs> 그쵸.
와, 어떻게 이렇게 딱 맞게 있지?
네, 저희 터미널 바로 옆에가 공장 단지들 이제 회사들이어가지고
음,
거의 저희 영업소분들은 배송보다는 집화가 많아요.
집화하기 진짜 좋은 환경에서 일을 하는구나, 지금.
아, 그쵸.
지금 택배사 한진에서 쭉 근무하신 거죠?
예, 한진에서 육 년 일했어요.
육 년.
예.
어, 터미널이나 대리점 옮긴 적 없고.
네, 옮긴 적.
어, 이거 힐스터예요?
헬스카 아니에요.
아니에요? 뒤쪽에 지방을 놔두는 거예요?
네.
어, 수도권.
수도권이요.
안 먹는 거예요. 아까 인터뷰 잠깐 했는데 투자를 잘못하셔가지고 빚을 많이 지셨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네.
그래가지고 소장님한테 말씀을 드리고 뭐 거래처를 좀 많이 밀어주시고 하셨다고 하시길래 뭐 어떤 점을 보시고 이렇게 많이 도와주신 건지.
네. 예. 네. 어, 워낙 저 친구가 빠릿빠릿하고 또 일도 잘하고 다른 친구들보다 굉장히 빨라요.
네. 아, 그래요?
예.
어, 일을 잘하신 스타일인가요?
예, 일을 잘하는.
어,
저런 친구들이 많지가 않죠.
지금 한 육 년, 칠 년 같이 일하시고 계시던데, 어, 처음 오셨을 때부터 일을 잘하셨나요?
예. 네네네. 그렇죠.
아, 그래요?
처음부터. 딱 보면 알죠.
아니, 소장님 칭찬을 되게 많이 해주셔가지고 너무 좋으신 분이라고 제가 그래서 뭐 기사님도 인복도 있지만은 그 기사님이 또 잘하셨기 때문에 또 밀어주신 거 아닐까 싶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어. <laughs> 예. 그렇죠. 네. 네.
또 영업도 워낙 잘하시는 대리점장님이라 하셔가지고 제가 간단하게 뭐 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아. <laughs>
네.
예.
이렇게 영업을 이 근처로 많이 따셨던데 그 뭐 어떻게 이렇게 잘 하시는지 궁금해서요.
네. 제가 좀 한 이십 년 되다 보니까, 예, 다 노하우죠.
네.
뭐, 오래됐으니까.
다 이렇게 일일이 연락하셔가지고 거래를 하시는 건가요?
그렇죠.
어, 어,
찾아뵙고 계속 영업하죠. 계속 가서 될 때까지 사장님한테 믿음감을 줘야 되고, 예.
어. 그 대리점 하시는 분들 중에서 대리점장님들이 영업도 그냥 기사들한테 미루고 그런 기-, 대리점장님들이 많으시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안 되죠.
예.
왜냐하면 소장이 할 일이 있고 기사가 할 일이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렇게 영업을 이렇게 적극적으로 해주셔가지고 기사들 수입을 올려주시는 게 너무 보기가 좋아가지고 이렇게 인터뷰를 한번, 예.
그렇죠. 예. 예. 기사들이 수익이 돼야 저도 수익이 되는 거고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서로 상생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너무 멋지신 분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대리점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
아, 청천 대리점입니다.
청천 대리점.
예.
그러니까 한진택배만 계속 해, 해보신 거네요.
예, 저는, 예.
음, 어떠세요? 요즘에 한진택배?
한진택배 지금 많이들 좋아지고 있죠. 예전에 비해서는, 예, 많이 투자를 많이 하고 하니까 굉장히 많이 좋아졌습니다.
어, 어, 앞으로도 좀 승승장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유, 네, 감- 예, 예, 예.
예. 건강하시고요. 잘 되시고요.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아까 전화 왔던 땜빵, 땜빵 하러 가요.
음. 빵도 한 삼 분 거리인가요?
어, 한 오 분? 오 분? <laughs> 네.
네, 카트 되게 신기해 보이는데 어디서 샀어요?
네. 아, 이거요? 택맨샵 점 컴 들어가셔가지고요. 카트 구매하시면 돼요.
아, 이 카트.
진짜 좋아요. 일단 소리가 안 나고 원래 기존에 그 초록색 쓰던 것보다 무겁게 실려도 잘 굴러가는 느낌?
음.
힘이 덜 든다는 느낌? 진짜예요. <laughs>
요게 지금 같이 일하시는 기사님이 도와달라고 해서 도와주시는 거죠?
네, 좀 아까 전화 와가지고 오늘 물건이 많이 나가고 저는 시간적 여유가 좀 돼가지고.
음. 요것도 그러면 그냥 집화 찍으면은 대리점에서 알아서 계산을 해서 주시나요? 수수료를? 어떻게 되나요?
그쵸. 금액대별로 나눠가지고
음. 뭐 결제나 뭐 이런 거에 대한 신경을 저희 안 쓰셔도 되겠네요.
받게 돼 있어요. 결제요?
음. 이거 찍었던 거만큼 업체한테 돈을 직접 받아야 되고 이런 건 아니시죠?
아, 네네, 맞아요.
음, 서로 서로 이렇게 많이 도와가면서 하나요?
네, 그쵸. 다들 바쁘면은 저도 이제 홈쇼핑 많이 나가면은 혼자 버거울 때 이제 도저히 안 되겠으면 도와달라고 하거든요.
음,
한 차씩 해주세요 하고 오셔서 실어 가시고 그래요.
음.
서로 서로. 네.
몇 개예요?
이백팔십사 개.
이백팔십사 개? 부피가 커서 그런지 그렇게 많이는 안 들어가네.
네.
아까는 칠백 개 실었는데도 좀 남았잖아요. 그죠?
맞아요.
네. 오. 씨제이도 들어오는 거예요? 아, 여기는 회사 자체가 달라요. 일 층에서 씨제이 가고?
네.